오늘의 말씀은 예배로 시작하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삶, 에스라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자칫 외형을 갖추려고 하다가 본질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70여년 만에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온 후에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면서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일을 놓치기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먼저 제사하며 성전 재건을 시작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먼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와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본국으로 돌아와서 각자의 성읍에서 살다가 일곱 번째 달에 예루살렘에서 모였습니다. 이스라엘 종교력으로는 7월에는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등이 있습니다. 이들을 이렇게 의미가 깊은 달에 함께 모여서 가장 먼저 번제단을 만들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아직 성전의 기초는 놓지 못했으나 그 상태에서 먼저 할 수 있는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지성소가 있어야 드릴 수 있는 속죄제를 제외하고 그 밖의 제사들은 모두 드렸습니다. 우리는 외형이 준비되어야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본질은 건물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건축을 시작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그 성전터에서 먼저 번제단을 만들고 제사, 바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외형이 준비되지 않았어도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모두가 합심해 세워가는 성전을 볼 수 있습니다. 8절에서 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전터에 도착한 지 2년 둘째 달에 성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아마도 초막절 이후에 시작된 우기를 보낸 후에 건기가 접어든 때에 공사를 시작했을 수도 있고 건축 자재를 준비하는 기간이 필요해서 늦춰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백성이 모두 성전 건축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지도자들도 참여했습니다. 착오 없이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감독하게 했습니다. 9절에 일제히라는 말은 마치 한 사람처럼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성전을 재건하는데 한마음 한뜻으로 애쓴 이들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두 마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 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면 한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감격과 찬양 속에 기초가 놓인 성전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드디어 성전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모두가 함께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성을 지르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제사장, 레위인, 족장들은 대성통곡했습니다. 밀려오는 감회를 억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형편없이 무너져 내린 성전터 위에 이제 기초를 놓아 재건을 시작하면서 솔로몬 성전의 위용이 찬란했던 때를 생각했었을 것입니다. 자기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러한 형편에 놓인 것, 그나마 재건할 수 있다는 감격 등이 어우러져 울음이 터져 나왔을 것입니다. 이제 기초를 놓았을 뿐 완공되려면 아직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한 시점이었지만 기초를 놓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이처럼 여러 사람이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다면 그 자체로도 엄청난 감격과 기쁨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외형에 있지 않습니다. 본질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제대로 구축되면 외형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우리의 신앙도 온전한 회복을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과 공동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는지 살펴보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일에 최우선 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우리 평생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일을 먼저 삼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